어어 눈 떼면 안돼눈 떼면 안돼눈 떼면 안돼눈 떼면 안돼눈 떼면 안돼 꺄암 녀X끼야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닥터 후 VR 어 요게 요게 닥터 후의 마스코트 아니야 파디스 일단은 VR 공간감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픽 괜찮네 아 어, 괜찮고요 야, 타디스 봐라. 야, 타디스 내부에요, 이게. 이게 그거잖아, 타디스의 만능. 닥터의 만능이죠, 이게. 음. 자, 타디스를 열어볼까요? No. 와우, 런던이네요. 야 그래픽 좋아 닥터우에서 제일 유명한 에피소드죠 우는 천사입니다 진행해 볼게요 이게 거의 퍼즐식 게임이라 생각하면 될것 같아요 문을 열고 들어가고요 음 도자기 있고 별거 별거 다 있네요 음. nope. 어이 왜 다시 갔다. This p l 좋네. 음, 뭘 찾으래? Find out. 으 아니군. 나? Nope. 오이, 거 요건 딴딴해. 여이오골은왜있어 cool 윈도우? 아저 음? 뭐야? 두루마리 화장지 같은 게 있네요. 아, 저기다, 저기. 여기, 여기. 게 맞다. 그렇지. 와, 아, 맞았어. And let's see if it still works. No! God, please, no! No! 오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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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인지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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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oh, oh, 아 <laughs> 죽었대. 지금 죽었대. i a t your b s You know what the scary thing is? 던 책인데 이거 현재나책번 일가 씨. 오. Look at that flame. I think we're on the right track. 우 여기 또 있다. 성충이 돼서 날아갔다. 그렇지. 오 뭐야? 오 책을 닫혔더니 이상한 애가 나왔어요? 어이 뭐야 nope. 아이 그림 버렸네 이거 이게 일로 들어갔어 peinting. 페인팅이 뭐지 뭐지? 이라고 했는데 No! 자. God, please no! 한... No! 자. 어 맞네 s e 어? f l a 그림이 좀 바뀌었어요. 저기 유모차가 절로 왔어. 가까이 왔어요, 그림. 자, 그림을 세개다 넣었어요. 아, 오, 오, 잠깐만. 그림을 뚫고 나왔는데? 그 운전 좀 no. 하셨나 보다. 아, 선택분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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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내일 받아야겠다. 주는 거야? 오호. 이게 뭐야? 초콜릿인가? 안 되네. 어, 초콜릿이 아니네. 뭐야? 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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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야, 집에 이런 걸? 자, 내려가 봅시다잉. 따단, 따단, 딴딴딴, 따단, 딴딴딴. 아, 운우천사다, 이거. 블링크. 눈 감, 아. Uh. So it's the time crystal. Grab it before the angels decide you're a threat. You did it. And like I'm using the power of the second. 안녕. 이거 내가 아무 소리. Looks like the generator is out. Ah. Suppose we're going to have to do this the old-fashioned way. 요거 돌리라고? 이곳에서 아직도 도망 어? 뭐야? 하지전천사 어. 왔다! 온전천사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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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어어! 눈 떼면 안 돼! 눈떼에안 돼! 눈떼에안 돼! 눈떼에안 돼! 눈떼에안 돼! 안녕. 캭야. 쳐다볼 때나 움직이는데. 아 뭐야? 왜왜 왜. 올라가려고 왜? 왜왜 왜. 와이. 왜. 왜, 왜, 왜. 아, 이게 뭔가요? 엘리베이터 부실로 만들었구만. 이러면 안 되지. 야, 뭐야? 다시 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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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탈출! 탈출 탈출 탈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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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쳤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없어. 있다. <목소리> 어, 한눈 팔면 안돼한눈 팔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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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오 가까이 왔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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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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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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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laughs> 없다, 여기다! 연문 알아, 연문 새끼야? 컵컵! 여기도 그렇지 오오오 야 잡힐 뻔했 잡힐 뻔했와와야와 <laughs> 탈출했다. 어... 이렇게 우는 천사 챕터가 끝났습니다.